자, 오늘 뉴스장터는 오는 오월 정규 앨범 발표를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콘서트를 시작하는 대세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은 오는 오월 이일 정규 앨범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이 정규 앨범의 수록곡 중에서요, 한 곡을 미리 공개키로 하지 않았습니까? 선공개키로 했다는 보도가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선공개하는 곡의 제목이 오늘 밝혀졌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임영웅의 선공개곡은 우리들의 블루스입니다. 자, 볼게요. 임영웅의 정규 앨범의 타이틀은 I am Hero고요. 자, 그리고 선공개되는 노래는, 처음으로 공개되는 노래는 우리들의 블루스입니다. 자, 볼게요. 따라서 임영웅의 정규 앨범에 수록한 곡 중에서 처음으로 제목이 밝혀진 것은 우리들의 블루스입니다. 물론 노래는 아직 들어, 들어보지는 못했고요. 그런데 이 우리들의 블루스를 이렇게 선공개한 이유는 이겁니다. 자, 티비엔이 지난 사월 구일부터 우리들의 블루스라고 하는 주말 드라마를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까? 토요일, 일요일 밤 아홉 시 십 분에 방송되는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주말 드라마를 지난 사월 구일부터 첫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 이 방송의 제목과 임영웅의 신곡이 같은데요. 임영웅의 신곡 우리들의 블루스는 티비엔의 주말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의 오에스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에 오는 십육 일에 삼 회 방송에서 임영웅의 신곡이 처음으로 공개된다고 합니다. 우리들의 블루스의 드라마에 우리들의 블루스라고 하는 오에스티가 처음으로 오는 십육 일 우리들의 블루스의 삼 회 방송에서 공개됨에 따라서 그 다음날 십칠 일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선공개키로 결정을 한 겁니다. 의도적으로 홍보를 위해서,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이렇게 선공개한 것이 아니고 이 드라마의 이 노래가 처음으로 공개됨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이 정규 앨범의 수록곡 중에서 한 곡 우리들의 블루스를 이렇게 오는 십칠 일 선공개키로 했다는 소식인데요. 우리들의 블루스의 출연진은 이렇습니다. 이병헌이 출연을 하고요. 그리고 신민아가 출연하고 김혜자, 차승원, 이정은, 엄정화, 한지민, 김우빈, 고두심 등이 출연을 하고요. 자, 볼게요. 내용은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인생의 끝자락 혹은 절정 시작에 서 있는 모든 삶에 대한 응원을 담은 드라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 제주 바다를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라고 하고요. 옴니버스 형식으로 드라마가 전개가 된다고 하고 출연진도 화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재밌는 것은 시청률이에요. 지금 이 회 방송을 마쳤는데요. 지난 구 일과 십 일에 일 회, 이 회 방송을 마쳤는데 첫 방송의 시청률은 칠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이 회 방송의 시청률이 팔 점 칠 퍼센트예요. 따라서 삼 회 방송부터 임영웅의 OST 곡인 우리들의 블루스가 이렇게 오에스티로 삽입될 경우 시청률이 또 껑충 뛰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케이비에스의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OST 사랑은 늘 도망가 때문에 신사와 아가씨 시청률이 엄청나게 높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티비엔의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주말 드라마가 임영웅의 신곡 우리들의 블루스의 OST 때문에 더 높은 시청률을 높이지 않을까, 찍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률이 첫 방송에 칠 점 사, 두 번째 방송에 팔 점 칠 퍼센트는 높은 시청률이에요. 아주 높은 시청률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간에 삼 회 방송부터 오늘 십육 일입니다. 토요일 밤 아홉 시 십 분에 삼 회 방송부터 임영웅의 신곡 우리들의 블루스가 이렇게 삽입, 드라마에 삽입된다고 하기 때문에 아마 시청률을 크게 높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시청률의 보증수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임영웅이 나오면, 임영웅의 이야기가 나오면, 임영웅의 노래가 나오면 시청률을 껑충 뛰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정규 앨범의 수록곡 중에서 선공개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렇게 드라마 오에스티에 오는 십육 일의 방송에 임영웅의 신곡이 처음으로 공개된다. 우리들의 블루스가 공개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십칠 일에 선공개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말하자면은 임영웅의 정규 앨범 수록곡 중에서 처음으로 제목이 밝혀진 것은 우리들의 블루스인데, 이 노래가 오는, 어, 십육 일 우리들의 블루스의 삼 회 방송에서 삽입곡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 날은 공개적으로 음원 사이트에서 공개가 된다는 얘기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소속사가 선공개한다고 이렇게 발표함에 따라서 일부에서는 좀 오해도 있지 않았습니까? 노래를 좀 미리 발표를 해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관심을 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어, 억측도 좀 있었는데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의 오에스티로 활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마의 노래가 공개됨에 따라서 그 다음날 음원 사이트에서 선공개키로 했다고 이렇게 지금 소속사가 밝히고 있는 겁니다. 관심이 되고 있는데요.
어, 티비엔의 어, 주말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에 임영웅의 신곡 우리들의 블루스가 OST로 활용된다는 소식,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이 노래 신곡 중에서 어, 수록곡 중에서 한 곡을 먼저 공개한다는 소식을, 그 이유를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노래인지. 말하자면 정규 앨범에 처음으로 공개되는 노래가 우리들의 블루스고, 오는 십육 일 드라마 속에서 이 노래를 들을 수 있다는 소식을, 새로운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